안녕하십니까. 용인시 남사읍을 세계 반도체 허브로. 여기는 평택의 삼성전자보다도 이 점 오 배가 크다. 남사한숲시티 육천팔백 세대 난리났네. 제가 직접 용인시 남사읍 통삼리, 봉명리, 봉무리를 현장 답사했습니다. 그리고 남사한숲시티 육천팔백 세대 거기도 직접 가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용인 남사한숲시티 육천팔백 세대 시세 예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전망될지 여기를 한번 예상해 봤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신문에 나와 있는 거 잠깐 한번 봐 주시기 바랍니다. 용인을 세계 반도체 허브로 삼성 티에스엠씨 잡고 초격차 패권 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보면요, 삼성전자 주요 반도체 사업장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기흥, 화성, 평택, 용인이 됩니다. 기흥, 화성을 하나로 묶고 평택을 하나로 하고 용인을 하나로 한다면 삼각벨트가 된다. 그래서 평택 삼성전자가 팔십칠만 평인데 용인 삼성전자는 이백십오만 평이 될 것이다. 약 이 점 오 배가 되겠습니다. 평택은 메모리, 파운드리, 용인은 파운드리 첨단 메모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평택은 서울에서 거리가 오십 점 칠 킬로미터인데 용인은 더 가깝습니다. 사십 킬로미터가 된다. 그리고 여기 해외 주요국 클러스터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미국, 대만, 중국 이렇게 나와 있는데 세계가 지금 반도체로서 어떻게 보면 전쟁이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삼성 사업장별 지역 투자 계획이 이렇게 쭉 이렇게 있습니다. 온양, 천안, 아산, 부산, 세종, 천안, 울산, 구미, 광주, 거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제가 이 여기를 세 개를 갔다 왔습니다. 여기 통삼리, 그 다음 여기 두 번째 봉명리, 세 번째 여기 봉무리, 여기를 갔다 왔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 통삼리, 봉명리, 봉무리 약 칠백십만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평택의 이 점 오 배가 된다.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 통삼리, 봉명리, 봉무리 현장 답사, 남사한숲시티 육천팔백 세대 가봤습니다. 그리고 어, 남사한숲시티 육천팔백 세대 한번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후보지로 남사읍 약 이백십오만 평이 되겠습니다. 칠백십만 제곱미터 규모 국가산업단지 후보지로 여기 통삼리에 와 있습니다. 후보지로는 통삼리, 봉명리, 봉무리 일원, 남사 복합 신도시 예정지인데요. 여기는 통삼리에 나와 있습니다. 주민들은 정확한 후보지를 알고 싶어 합니다. 용인 남사 산업단지는 기존 반도체 생산단지인 기흥, 화성, 평택, 이천과 연계하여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메카 클러스터로 만든다는 구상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봉명리가 되겠습니다. 남사읍 봉명리인데요. 어, 여기는 지금은 삼성전자 평택에 있지만 원래 여기가 먼저 후보지로 어, 거론됐던 봉명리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봉무리가 되겠습니다. 남사 신도시 개발 계획이 재작년에 발표되고 용인시에서 가이드라인까지 나왔던 곳이죠. 남사읍 전체 면적의 오분의 일에 해당하는 엄청난 규모가 여기 남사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후보지로 남사읍 칠백십만 제곱미터 약 이백십오만 평이 되겠죠. 어, 거기에 있는 가장 큰 아파트인 난사, 남사한숲시티 육천팔백 세대 입구에 와 있습니다. 먼저 앞에 보니까 입구에 스타벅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스타벅스, 어, 지점으로, 어, 얘기한다면 스타벅스 용인 한숲시티점이 이렇게, 에, 보이네요. 용인 한숲시티점이 이렇게, 에, 에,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어, 남사 한숲시티 육천팔백 세대 상가가 되겠습니다. 쭉 한번, 음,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곳이 남사 도서관이 되겠습니다. 앉아서, 어, 이렇게 책을 볼 수 있는 곳은 아마, 어, 우리나라에서 몇 번째 안 가는 그런 도서관이 되겠습니다. 최신실, 어, 남사 도서관이 되겠습니다. 예, 아침에 등교하는 고등학교, 처인고등학교 학생을 보고, 어, 교육 그 환경이라든지 여러 가지 한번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학생이 지금 고등학교 몇 학년이죠?
저 고등학교 일 학년입니다.
어, 여기의 그런 교육 환경이라든지 공부에 적합한 곳입니까?
네, 학생들이 최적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많이 지원을 해주는 적극적인 학교입니다.
아, 이렇게 모든 시설은 어떻습니까?
어, 대체적으로 아무래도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학교다 보니까 다 깨끗하고 되게 신세대적인 환경이, 시설들이 되게 많습니다.
예. 예. 아, 여기 남사 도서관도 혹시 가보셨어요?
아, 네.
예, 그 남사 도서관의 특징은 뭐라고 생각해요?
음, 경치가 좋다? 이 층에 있는 <laughs> 호수가 보이는 책상에서 공부를 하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예, 남사 이거 한숲시티에서 제일 늦게 오셔가지고 느낀 점은 뭐라고 생각해요?
아, 뭐라고?
환경이 좋습니까?
아, 네, 좋아요.
아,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가 남사 도서관이 되겠습니다. 딱딱한 이 책상에서, 어, 이렇게 책을 본다든지 이 공부할 수 있는, 음, 것 외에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걸터 앉아서 이렇게 또 누워서 볼 수 있는 시설이 아주 좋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앞에 있는, 음, 표가, 아, 예, 아곡 저수지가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렇게 오 단지가 되겠는데, 오 단지에서 이렇게 내다볼 수 있는 아주 경치가 좋은, 음, 저수지가 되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렇게 분수대가 안 나오는데, 에, 조금 있으면 분수가 이렇게 펼쳐짐으로써 아름다운 이런 전경이 되겠습니다. 이게 앞에 보이는 곳이 이렇게 오 단지가 되겠네요. 저수지가 이렇게 크지는 않지만 이렇게, 에, 아름다운 곳이 되겠습니다. 오리 삼형제는 이렇게 많이 이렇게, 에, 에, 돌아다니는데 오늘은 오리 삼형제가 이렇게 안 보이는데 앞에 보이네요. 저기 오리 삼형제가 보이는데, 오리 삼형제가 남, 남사 한숲시티 육천팔백 세대 주민들의 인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파트가 오 단지가 보이고 이렇게 호수가 이렇게 보이는 아주 좋은, 살기 좋은 곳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 앞에는 육 단지가 되겠습니다. 육 단지 주변은 이렇게 상가가 이렇게, 예, 예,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앞에 있는 것은 오 단지가 되겠습니다. 오 단지는 호수비를 볼 수 있고 이렇게, 예, 상가가, 아, 주위에 이렇게 포진된 곳이 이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는 처인성 유치원이 되겠습니다. 아, 여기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육일 두 시, 오후 두 시 처인성 유치원 학부모 총회 및 학급 설명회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여기는 남사 한숲시티는 어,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고요. 어, 없는 것은 대학인데 이렇게, 예, 남사읍의 오분의 일 정도 반도체 클러스터가 된다고 하면, 어, 대학 반도체 학과 대학이 이, 틀림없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남사 한숲시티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대학교까지 갖춘, 어, 미니 신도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에, 생각이 됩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남사 스포츠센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골프부터 시작해서 수영까지 각종 운동을 할 수 있는 아주 쾌적한 그런 남사 스포츠센터가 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남곡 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학생 수가 너무나 많이 이렇게 온 바람에 초, 중 통합학교가 앞에 지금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상외로 이렇게 많이 몰려들기 때문에 이렇게 초, 중 통합학교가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거기에 고등학교 초, 중 통합학교에는 교장선생님이 한 분, 그리고 초등학교의 교감선생님 한 분, 중학교의 교감선생님이 한 분, 그렇게 되겠죠. 곧 어, 통합학교가 구체화될 걸로 생각됩니다. 어, 여기는 한숲중학교가 되겠습니다. 학생들이 등교 시간이라 이렇게 많이 북적북적하네요. 앞에 보이는 것이 남사 한숲시티 사 단지가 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남사 한숲시티 삼 단지가 되겠습니다. 아, 이곳이 바로 삼 단지가 되겠습니다. 남사 한숲시티 육천팔백 세대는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그런 미니 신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반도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둔다고 하면 여기는 더욱 각광을 받을 곳이 아니겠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학생들이 아침에 이렇게 등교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크게 발전할 곳이 여기가 아니겠는가 그렇게 되겠습니다. 평택 삼성 반도체가 발전하듯이 여기도 거기 못지않게 크게 발전할 곳이 여기 용인시 남사읍 용인 남사 한숲시티가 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처인고등학교가 되겠습니다. 현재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있어가지고 곧 일 회 졸업생이 배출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앞에 보이는 것이 이편한 세상 용인 파크 카운티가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아름다운 그런 파크 카운티가 되겠네요. 부동산 지인을 통해서 처인구 남사읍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은 먼저 매매 시장 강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시장 강도를 보면 이렇게 강도가 올랐다가 지금 떨어지는 그런 안 좋은 그런 그래프가 되겠네요. 전세 시장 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세 시장 강도도 이렇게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 다음 매매가, 매매가도 이렇게 안 좋은 상황이고, 이런 현상은 전국적인 현상이 되겠습니다. 경기 침체라든지 높은 금리 그런 걸로 이렇게 되겠죠. 전세가도 이렇게 안 좋은 그런 상황이 나타났고요. 전세율, 전세율도 이렇게 안 좋은 상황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보면 호갱노노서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남사한숲시티 육 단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최고 이것이 오억 천오백까지 갔는데, 에, 떨어져 가지고 지금 현재 삼억 사천, 삼억 사천 정도 이렇게, 에, 되어 있네요. 그러면 한번 오 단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 단지는 어떻게 되는가? 오 단지도 보면 이렇게 최고 오억 천삼백, 오억 이렇게, 에, 이상으로 이렇게 갔는데 지금 떨어져 가지고, 어, 삼억 오천칠백 정도 이렇게, 에, 에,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한번 여기, 에, 평택 삼성전자가 들어있는 지제역 가까이 있는 그 아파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지제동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최고 지금 여기 지제역인데요. 어, 지제역인데, 에, 여기 가깝습니다. 가까운 이 지제동, 어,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지금 이렇게 사억 정도 이렇게 전체 기간을 보면 이렇게 사억 정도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이것이 팔억 정도가 되겠습니다. 팔억 정도 높은 가격으로서 지제역에 가깝고 또 삼성전자, 아, 그런 혜택을 누리는 그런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가 되겠죠. 여기는 삼십삼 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것을 볼 때에 여기 남사 한숲시티 여기도, 어, 앞으로, 어, 어, 그렇게까지는 안 되더라도 계속, 어, 오름세로, 어, 될 것으로, 어, 생각됩니다. 벌써부터, 어, 부동산에 지금, 음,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시티 이것을 문의하는 사람들이 이, 부쩍 지금, 어, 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기가, 아, 전망이 괜찮다 그렇게, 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전망을 어떻게 알 수 있냐? 현재 보면, 음, 어, 여기 한숲시티 한번 보겠습니다. 한숲시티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본다고 하면, 어, 여기 한숲시티 한번 보겠습니다. 이편한 세상, 어, 용인 한숲시티 예, 여기 보면, 예, 벌써 여기 보는 그런 사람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벌써 여기가 오백삼십일 명이 보는 중입니다. 지금 벌써 관심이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 어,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음, 이렇게 보면 천이백구십구 명이 지금 보고 있어요. 여기, 예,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사천칠백구십일 명이 보고 있어요. 그전에는 이런 수치가 안 나왔습니다. 뭐 오십 명, 사십 명 했는데 벌써 여기 오백삼십일 명이 지금, 음, 여기 보고 있고요. 어, 여기 용인, 어, 파크 카운티. 그 다음에 여기 오 단지도 몇 명이 보고 있는, 있느냐 하면 사천칠백구십일 명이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육 단지, 육 단지도 지금, 음, 보는 숫자가 지금 천이백구십구 명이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사 단지, 사 단지도, 어, 이백사십이 명. 그 다음, 음, 여기 삼 단지도, 어, 지금 사백육 명이 보고 있, 있습니다. 이 단지도 이렇게 많은 숫자를 보고 있다는 것은 벌써 관심이 있다.
어, 이 아궁리 이편한 세상 용 한숲시티 큰 관심이 있다. 그래서 어, 여기 앞으로 여기가 크게 각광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벌써 여기에 육 단지가 숫자가 이렇게 많이 보는 것은 음, 처음 있는 일입니다. 천이백구십구 명, 그 다음 여기에 오 단지도 사천칠백구십일 명이 보고 있다는 얘기. 이런 수치는 어, 여기에 아파트 생긴 이후로 처음 있는 현상일 것입니다. 그만큼 관심을 가지고 있다. 그런 뜻으로 앞으로 여기는 큰 각광을 받을 것이다. 어, 어, 어느 것처럼 여기에 나와 있는 여기 지제역, 지제역 더샵 센트럴파티, 여기는 삼성전자가 있고요. 지제역이 가까이 있는데 이렇게 삼십, 여기 삼 평이 팔억 삼천 이런 것을 볼 때에 여기 남사 한숲시티 여기도 앞으로 크게 예, 빛이 날 것이다. 그렇게 예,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는 숫자가 자꾸 늘습니다. 지금 이런 숫자는 어, 처음 보는 그런 숫자입니다. 이게 사천칠백구십일 명이 본다는 것은 놀랄만한 일이죠. 여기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는 중, 보는 중이라고 있죠. 이렇게 예, 또 여기 보는 중, 다 여기에 관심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앞으로 여기는 전망이 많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행복과 행운이 따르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